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한마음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은혜로운 교회가 이번 한 주 동안에 읽고 품고 살아갈 말씀은 전도서라는 말씀이에요. 전도서 무슨 말이지? 전도서라는 제목은 헬라어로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에서 생겨난 것인데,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는 모임, 집회라는 뜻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이 전도서라고 하는 제목은 집회에서 연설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들 앞에 서서 연설을 하겠어요? 어리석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 네, 지혜로운 사람이 다른 사람들 앞에 서서 연설을 하겠죠. 그래서 이 전도서라고 하는 제목은 집회에서 연설하는 자, 지혜를 가진 사람이 들려주는 지혜라는 뜻을 가진 거예요. 히브리어 제목은 코헬레트라고 하는데 이것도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집회를 소집하는 사람, 교사, 전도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이 전도서라는 성경의 제목이 된 거예요. 그럼 우리 모두에게 인류 역사 전체에 걸쳐서 어떤 사람에게든지 나의 지혜를 들으시오라고 말할 수 있는 최고의 지혜자는 누구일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아는 사람 중에 제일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예요? 어? 누굴까요? 뭐 우리 아빠 이러면 아빠가 엄청 기분이 좋을 텐데. <laughs> 하나님? 하나님은 빼야죠. 사람 중에. 사람 중에 하나님이 가장 많은 지혜를 주셨다고 여겨지는 사람이 솔로몬이에요. 솔로몬. 그래서 이 전도서라는 성경을 기록한 사람은 누구로 여겨지냐면은 가장 많은 지혜, 큰 지혜, 높은 지혜를 가졌다고 여겨지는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썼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전도서라고 하는 최고의 지혜자가 들려주는 전도서를 읽다 보면은 조금 뭔가 이상하다는 거를 발견하게 돼요. 어, 이거는 다른 성경하고 다른데? 이상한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책 전반에 비관적인 어조와 뭐든지 다 부정하는 것 같고 쓸데없다고 하는 것 같고 살아서 뭐하나 뭐 이런 얘기하는 것 같이 읽어지거든요. 사실 진짜로 그런 말을 하는 거는 아닌데 온통 처음부터 끝까지 대부분이 뭐 다 살아서 소용없다, 뭐 일해도 소용없다, 공부해도 소용없다, 뭐든지 다 헛되다, 헛되다 이런 내용이 계속 나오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게 정말로 뭘 말씀하시는지를 보지 않고 전도서를 그냥 읽다 보면은 허무주의나 회의론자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역사 속에 여러 허무주의자나 회의론자 어, 이런 사람들이 전도서의 내용을 가져다가 자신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데 사용했는데 전도서를 전혀 모르고 한 것이죠. 사실 전도서는 그러한 것을 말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면 전도서는 사실 뭘 말하고 있느냐? 한번 따라서 모두가 외쳐보겠습니다. 해 아래서, 해 아래. 예, 전도서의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 어떤 여러분들이 책을 읽든 성경을 읽든 여기서 뭘 강조하지를 알고 싶으면 어떤 문장이 어떤 단어가 많이 사용되어지는지를 보면 되는데 전도서에는 짧거든요. 불과 십이 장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짧은 성경인데 이 짧은 십이 장의 전도서에 해 아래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냐? 무려 스물아홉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해 아래라는 말을 빼면 전도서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핵심 키워드 중에 핵심 키워드가 뭐냐면 해 아래라는 거예요. 솔로몬이라는 최고의 지혜자가 말하기를 해 아래서 내가 살아보니 공부하는 것도 헛되고 돈 버는 것도 헛되고 쾌락을 즐기는 것도 헛되고 높은 왕이 되는 것도 헛되고 건강도 헛되고 뭐도 헛되고 뭐도 헛되고 뭐도 헛되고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헛되고 뭐 젊음도 헛되고 뭐 다 헛되다. 해 아래에서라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뭘까요? 최고의 지혜자인 솔로몬이. 야, 요거 맞추면 이따가 따로 선물 하나 드려야 되겠습니다. 최고의 지혜자인 솔로몬이 지금 온통 반대로 해 아래에서 다 헛되라고 말하고 있는데 진짜로 하고 싶었던 말은 뭘까요?
뭐라고요? 진짜로 하고 싶었던 말이 뭐라고요? 다 헛되다고요? <laughs> 아니, 핵심 단어가 나와야죠, 정답에. 제가 진짜 뭐 더 힌트를 드릴 수가 없을 정도로 이미 드려서 더 무슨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해 아래에선 다 헛되다니까? 그러면 솔로몬이 진짜 말하고 싶었던 건 뭐겠냐고요. 네, 우리 강성영 성도님 정답입니다. 박수! 해 위에서는 다 의미가 있다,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해 위에 사시는 분은 누구 한 분뿐이세요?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해 위에 계신 분과 함께하는 것만이 가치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공부를 해도 하나님과 상관이 없이 공부를 하는 건 헛되고 헛돼요. 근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서 공부를 하는 건 너무나 의미가 있어요. 돈을 벌어도 그냥 필요를 위해서 나 쓰려고 잘 먹고 잘 살려고 버는 건 헛되고 헛돼요. 아무리 쌓아봤자 죽어도 일 원도 못 가져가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열심히 돈 버는 건 너무나 가치가 있어요. 의미가 커요. 여러분이 뭘 하든지 해 아래에서 하면 아무 소용없는 헛된 일이고요. 하나님과 함께면 어떤 일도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습니다. 이게 전도서의 메시지예요. 설교 끝! <laughs> 박수까지 칠 일이야? <laughs> 전도서 다 아셨죠? 네. 그러면 이제 전도서의 개요와 구조와 요점은 단톡방에 다 쏴드리니까 여러분은 이제 그래도 뭐 중요한 구절 한 구절 읽어 읽고서 이제 맞춰야지 되겠죠. 음, 네, 중요한 구절이 뭐 많아가지고 그런데 어, 뭐 맨 마지막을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전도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번 한마음 한 사람이 읽는 것처럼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해요. 전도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나오는 대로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자, 시작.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이게 지혜 중에 지혜입니다. 전도서 전체의 핵심이에요. 인간들아, 사람들아, 생명들아, 하나님을 경외해라. 경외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배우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아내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자에게 하늘의 모든 복으로 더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떠나 살고 나만을 위해 살고 내가 하나님인 줄 알고 살고 내 뜻대로 될 거라고 어리석게 살아간다면 어떻게 되느냐? 행한 대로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다시 오시는 재림 예수님 앞에 서게 되는 날에 너무나 슬픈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며 예수님 손잡고 살아갈 때에 살아서도 천국이요 죽어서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